넷, 다섯, 여섯, 일곱, 여섯, 여섯. 저 라이벌 여기 뭔가 한국 대회인데 나 다른 나라 온 것 같아.
Ladies and gentlemen, front double bicep. Front double bicep. Front lat spread. Face the back, front double bicep. Back lat spread. Side tricep. Abdominal fly. Northwestern. Competitor number 44, Kim Kang Min from South Korea.
Listen for your numbers. As I call your numbers, please come to the center of the stage. 32, 34, 37. Quarter turn to the right. Face the front. Back lat spread. And your most muscular. All right, fantastic work, Let's go back to the mat. All right, center of the stage. 26, 27.
저는 저 어떻게 했냐면 서퍼 한데 그 베이지 펜이 갑자기 땀 닦아지고 저 올라와서. 간단히 소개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십니까. AGP 때 강민이를 제낄 뻔한 <laughs> 6등 원종현입니다.
제꼈습니다, 형님. <laughs> 제꼈어요, 형님.
아, 반갑습니다.
IFBB 프로고요.
아,
예, 좀, 말이 많았죠?
근데 형님이 이번에 그 사실 베스트 아니에요?
<laughs> 예. 강민이가 나온다고 7월 초반에 들었어요. 7월 초에
어,
<laughs> 아, 들으셨나요?
이제 듣고, 와, 이게 좀 이제 국내 선수들을 그 기준에서는 그래도 강민이가 이제 국내 선수들 중에서 어떻게 탑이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나는 그렇게 생각해 왔고 되게 유명하고 이제 좀 이제 몸도 되게 좋은 친구다 보니까 그냥 코치랑 김강민을 제끼자.
아, 맞아.
<laughs> 강민이를 제끼자 이렇게 그냥 농담 삼아 했는데 열심히 누가 되게 좋으신 분이 나오신다고 하니까 열심히 하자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그래서 동기부여도 잘 되고 해서 잘 몸을 만들었던 것 같아요.
음,
나 때문에 베스트로 나오신 선수분들이 있을 거 아니야. 뭐 이렇게 더 어쨌든 그 실력을 발휘하시려고. 근데 내가 너무 죄송한 거야.
강민이한테 DM을 보냈어요. 고생했다고. 왜냐면 이제 선수 마음은 선수가 제일 잘하니까 엄청 속상했을 것 같아가지고 그냥 고생했다고 그냥 간단하게 DM 보냈고 이제 그냥 기회 되면 이제 운동 같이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고 이렇게 DM을 보냈는데 촬영할 수 있냐고 해서 진짜 이런 기회가 없을 것 같다.
예, 음, 어, <laughs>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어?
나이.
85년.
아, 그쵸. 아.
나이가 많지. 제가 요즘에 예전에는 좀 어린 편이었는데 요즘에 시간 지나다 보니까 제가 좀 고인물로 나이가 꽤 많습니다.
네. 아, 근데 그 아까부터 뵀는데 동안이신 것 같은데.
맞아.
네.
제가 형님이라고 하니까 정원이가 핑이 놀랬어요.
감사합니다.
네, 네, 저는 진짜.
이런 칭찬 들으면 또 기분 좋죠. 근데 사실 동안보다 몸 좋다는 얘기가 제일 좋아서.
아, 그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잘 먹고 있어 근데?
네. 저는 근데
지금 얼마 남았지?
5주.
5주? 얼마 안 남았구나.
왜 저는 너무, 너무 많이 나왔다고 지금 막 빨리 뛰고 싶은데.
아 진짜? 아 진짜?
네.
요번에 시합 뛰고 이제 계속 어차피 오픈 준비할 거잖아.
근데 이제 212가 안 된다라고 지금 제가 사실 생각 안 드는 게 그냥 생짜로 제가 기간 길게 하고 빼면 그렇게 빼야 될 것 같아요.
212. 네. 지금 좀 급하게 좀 뺀 느낌이라서.
그렇죠. 완전 급하게. 저는 이제 96까지 잘 빠질 줄 알았어요. 근데 저는 1kg 빠지면 막 사람들이 너 이렇게 살 빠져 막 이러고.
아.
네.
아.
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근데 너도 이제 시합 아예 그냥 확실하게 몸 만들려면 빨리 오픈할지 212로 할지 정해야 되지 않아?
네. 네.
그런 얘기 되게 많이 듣지 않아?
근데 주변에서는 원래 제가 이번 나간다고 했을 때 다 말렸어요.
그치?
네.
그니까.
근데 저는 뭔가 나바 때는 맨날 1등의 압박감에 살았거든요. 그러니까 무서우니까 시합을 안 뛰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왜냐면 거기서도 비난을 받고 해야 되니까. 근데 잘 하다가 이제 나중에 제가 알게 된 게 제가 경기력이 약하더라고요. 보통 사람들이 1년에 3, 4번 정도 뛰시잖아요. 저는 안 뛰는 애도 있고 1년에 한 번 뛰고 막 이러니까 좀 무대에서 표현이나 좀 어색하고, 네.
응. 어.
딴 데 시합 나가면
아, 아,
음.
맨날 똑같은 데 나가다가.
아.
그래서 제가 그 워너비 영준이 형한테도 형님 저 근데 생각해보니까 제가 부족한 걸 생각하다 보니까 저 경기력이 너무 약하다. 그래서 시합 좀 여러 번 내년부터 좀 뛰어보면 어떨까요?
음.
라고 했는데 뭐 그거는 대답 안 해주셨어요. 한 번 뛰어도 저렇게 힘들어하는데. <laughs>
제가 강민이랑 촬영한다고 해서 긴장을 많이 했어요.
아, 왜 긴장을 하셨죠?
제가 대형 유튜버 채널에 촬영한 게 제 기준 용준이밖에 없어요.
아, 아, 오직.
<laughs> 아, 민폐 끼치면 어떡하지 생각에 살짝 긴장했는데.
저희가 감사하죠.
네. 아, <laughs> 좀 이렇게 또 기분 좋은 일이 또 있어가지고. <laughs> 아, 근데 저는 진짜 되게 멋있게 봐가지고 예전부터 옛날부터 강민이 뭐 국내 시합만 나가가지고 그게 경쟁력 약하다는데 절대 그렇지 않은 친구인데, 아, 이게 뭐 편집 알아서 해주시겠지만, 아, 이 바닥이 너무 까내리는 글만 많아가지고 가끔 이제 사람이니까 이게 상처받는 일이 좀 많아.
어. 음. 음. 그쵸.
난 열심히 했는데 또 그거를 몰라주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또 알아달라는 건 아니지만.
맞아요.
<laughs> 굉장히 격하게 공감하시는 것 같은데.
아, 그래서 그 시합 끝나고 첫 영상 올렸잖아요.
네네.
강민이 또 뭐 시합 끝나고 아 이게 울었다길래, 사실 운 거는 시합 무대에서 계속 울지 않았나.
아. 아, 어?
<laughs> 시합 무대에서부터 계속 울지 않았나. <laughs> 그때 몸으로 울고 끝나고 눈으로 울고.
아, 그때 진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넷, 다섯, 여섯, 일곱.
그 김강민 선수의 땀 터지는 모습을 보시고 솔직히
그리고 네. 아, 저는 진짜 바로 옆에 있었잖아요. 저는 이게 사람들은 영상으로 봤지만 저는 바로 옆에 있었잖아요.
예, 예.
잘못됐다고 봐요. <laughs> 아, 감히 어떡하지 이게.
어.
그러니까 나는 내 포즈만 잡으면 되는데 아마 진짜 제일 당황했을 거야. 그런 적이 없었으니까.
음.
요번에 근데 재팬 프로 많이 나오시더만. 그치?
이것도 거의 <laughs> 코리아전. <laughs>
한일전 느낌이던데 거의. 일본 분들은 뭐 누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한국 우리나라 선수들 한 6명? 그치?
네, 맞아요.
와, 엄청 많이 나네요.
여성.
노포함에서.
네.
네. 다섯, 여섯, 일곱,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저 이제 HP 끝나고 주변 지인들, 동생들이 되게 많거든요.
네네. 네네.
동생들한테 강민이랑 촬영 잡혔다고 하니까 HP 때 그거 한 것보다 더 좋아하더라고.
아, 진짜.
아니 <laughs> 대박 대박 다 이러는 거야. 그래서 속으로 나도 기분 좋은데 시합을 더 뛴 게 더 대단한 거 아닌가?
어.
<laughs> 나에서는 그래서 좋아하니까 나도 또 생각 잠깐 스쳐 지나가면서 그렇게 들다가 아 그치 촬영이 더 좋지.
어.
<laughs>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강민이가 첫 번째 그 프로 무대잖아요. 프로 IFBB.
네.
뭔가를 보여줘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이 너무 크니까 알면서도 아 이게 조절이 안 되는 거야. 이 마음이 여기는 아닌데 여기가 안 되니까. 왜냐면 작년에 건우 씨도 그렇게 말이 또 비슷했잖아요.
아.
나 근데 <laughs> 건우 씨 영상 보고 같이 울었어. 씨발 하면서. <laughs> 아 존나 마음이 존나 아픈 거야.
저도 전화 때 막 울고 막 그랬는데.
보면서 건우 씨 영상 그거 보면서 같이 울었거든.
근데 그거는 저는 키온이 잘못했다고 생각해요.
어떤 <laughs> 아.
아니, 키온이 너 퍼스트 콜인데? 이렇게 하니까 1등이 나를 퍼스트 콜이라고?
아.
그러니까 이제 뭔가 진짜 선수가 그렇게 얘기하니까.
네. 아. 아.
근데 그 친구가 원래 그런 얘기를 잘한다고 하더라고요.
아.
립 서비스.
와포이급이네?
그리고 사람들이 주변에서 와 진짜 너 진짜 하겠는데?
<laughs>
뭐 이렇게 하니까 자기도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그런 부담감도 있지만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아 이게 마음이 시합 마지막 될수록 아무도 나한테 조언해주면 안 돼. 뭐가 어떻다.
음.
왜냐면 마음이 되게 잘 흔들리는 그 시기라서 누가 이렇다고 하면 진짜 그럴 것 같은 착각이 들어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덟, 아홉, 열, 하나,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근데 저는 이제 그 파이널 무대 때 이제 퍼스트 콜 부르고 이제 그 다음에 세컨 콜 불렀잖아요. 아예 세컨 콜로 불리니까 저는 그냥 마음을 놨거든요. 올라갔다가 빠꾸 먹으면 기분이 진짜 <laughs> 되게 그래.
아, 표정이 종이 뜯으면서 야 오지마 이 표정이었어.
그러니까 그게 상처가 되게 클 것 같아.
어.
아예 그냥 올려놓고 그냥 어찌 됐든 세우면 되는데 올려놨다가 갑자기 빼려고 하면.
그래서 저는 차라리 그게 더, 근데 그 당시 그게 더 좋았어.
아 그래?
왜냐면 이게 이 상태로 또 힘주면 난리 날 것 같아.
음.
내가 이게 한 바퀴 돌면 <laughs> 워터파크. <laughs> 그래서 아이템전 하려다가. 왜냐면 제가 털면은 주변이 다 반짝반짝해지거든. 그때 아시다시피 다 oiling 안 했잖아요. 그래서 이거 한 번씩 뒤에서 고생하셨다고 한 번씩 <laughs> 우리 뭐지?
음.
오일링.
일곱, 여덟, 아홉, 열,
아홉, 열, 하나, 둘, 셋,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올려야 되는데 사진 못 올리겠어.
아유, 강민이 한 일주일 넘게 스토리도 안 올렸잖아요. 얼마나 속상했을까.
갑자기 인사이트 보는데 프로필 방금 져서 엄청 많아진 거예요. <laughs>
어.
사람들이 얘가 죽었나 이렇게 걱정한 거야. 아무런 소식이 없으니까.
저 그날만 그래요. 그날만 그랬어요. 그날. 아니 제가 왜 그랬냐면 제가 다음부터 영화 촬영에서 그래서 제 편에 못 뛰는 상황이었어요.
아, 봤어, 봤어. 그니까.
그래서 제가 기분이 안 좋았던 거예요. 왜냐면 이게 올해 마지막 무대? <laughs>
음.
그치, 빌더니까 그럴 수 있지.
그래서 다음날 이제 하체 운동하면서 뭐 이렇게 회사에서 일정 나온 게 봤는데 어?
선수는.
일정 변경된 거야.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laughs> 갑자기 막 혼자 웃다가 <laughs> 나 나갈 수 있다 이러고.
일곱, 여덟, 아홉, 열.
일곱, 여덟, 아홉. 잠깐만.
네.
어차피 근데 이거 다 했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또 AGP 출전 동기?
오늘 또 네.
<laughs> 와.
아니. 진짜 5등.
<laughs> 어.
<laughs> 원래 들어갔어요. 아무튼 이렇게 형님이 한참 제가 또 동생인데 먼저 손 내밀어줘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쨌든 그게 저는 감동을 감겨먹고 너무 감사해서 같이 한번 꼭 운동 같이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또 와주셔서 진짜 감사드립니다.
음. 감사합니다. <laughs>
같은 선수로서 속상한 마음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냥 DM을 보냈는데 이렇게 강민 코인을 타게 되네요.
음.
이런 영광이 또 저에게 또 오늘 잠 설치지 않을까.
아. <laughs>
유튜브 올라오면 좀 여기저기 자랑을 더 많이. <laughs> 그래서 그냥 좀 예전부터 강민이 팬이었어가지고 운동에 대한 그런 마음이나 이런 게 진심이 많이 느껴지는 친구다 보니까 항상 멋있다 생각했었으니까 그래도 같이 시합 뛰어서 좋았고 또 이렇게 같이 운동하는 것도 되게 좋았던 것 같아가지고.
네,
다음에는 어떻게 형님 센터에 가서
저 뭐 현수막 걸어놔야 돼.
<laughs> 또 다음에 기회
<laughs>
다음에 뵙겠습니다.
되면 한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